네, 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유의창 김재홍입니다. 자, 오늘 9월하고도 오늘이 12일인가요? 네, 9월 12일. 9월 13일이네요. 네, 연휴가 끝난 9월 13일 대법원 앞에 나와서 오늘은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은 못할 것 같고요. 한 2시간 정도, 네, 예상하고, 이제 1인 시위 내용은 그렇습니다. 1인 시위 내용은 그 4.15 총선 때 나온 부정선거의 유력한 증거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가장 유력한 부정선거의 증거다. 선관위가 어떤 말로도 해명이 안 되는, 네, 화살표 투표지에 대해서 이 화살표 투표지, 이거 위조 투표지의 존재를 좀 드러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의미에서 오늘 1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화살표 투표지에 대해서는 정말 어떤 변명도 통하지 않죠. 네. 이 화살표가 스티커여야 하는데 스티커가 아닌 이미지가 인쇄됐다는 부분, 이것은 이 사전투표지가 그 사전투표지 발급기인 프린터기로 출력된 것이 아니다라는 아주 그냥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화살표 투표지가 이제 세상에 알려지는 것을 두려워한 그 부정선거범들이 이것을 숨기려고 할 겁니다. 예, 화살표 투표지를 덮고 가려고 할 텐데, 그건 너무 억울한 거죠. 네, 이 정말 가짜 투표지로 인해서 죽어간 그 수많은 정상적인 투표지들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 화살표 투표지, 위조 투표지의 존재를 알리는 그런 1인 시위를 오늘 시작했습니다. 9월 13일, 2022년 9월 13일부터 네, 제가 하는 데까지 해보겠는데 한 3일 정도 예상하고 왔는데 하게 되면 더 할 수 있고요. 자, 오늘 그 첫날입니다. 오늘 이 피켓의 내용을 좀 한번 위에서 아래로 보여드릴게요. 네, 화살표 투표지. 자, 보신 분들은 많이 봤고요. 자, 화살표 투표지는 위조 투표지다. 그리고 재검표장에 제출한 놈은 위조 화폐를 사용한 놈하고 똑같이 처벌해야 됩니다. 네, 근데 위조 화폐보다 위조지 위중한 범죄라고 봐야죠. 자, 그래서 이거 왜 위중하냐? 이 선거를 부정으로 한 놈들은 그 국민 주권, 네, 모든 권력은 그쵸? 네, 국민에게 있고, 대한민국의 권력은 그쵸? 국민으로부터 나오게 돼 있는데 그 국민 주권을 파괴한 놈이죠. 네, 헌법 1조를 파괴한 놈들입니다. 그래서 국가 내란범으로 처벌해야 되고, 정확하게는 또 위조 투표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공직선거법상 투표지 위증감죄가 적용되고, 그리고 정상적인 공무집행을 방해한 거죠. 네, 그러니까 선거와 관리, 네, 공무집행을 방해한 죄. 그리고 그래서 이런 부정선거범들은 반드시 처단해야 된다 하는 그런 주장을 담았습니다.
자, 1인 시위를 하기에는 더없이 좋은 시절이죠. 네, 가을 날씨는 네, 춥지도 덥지도 않기 때문에 야외에서 네, 이렇게 버티기가 좋은 그런 1인 시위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그래서 1인 시위 할 때는 네, 저처럼 이렇게 캠핑용 의자 하나 준비해서 네, 앉아서 쉬어가면서 해야 됩니다. 1인 시위를 뭐 의욕적으로 한다고 네, 뭐 피켓을 들고 한다거나 아주 미련한 짓입니다. 자, 1인 시위 할 때는 이렇게 거치대에다가 네, 피켓을 걸어놓고 예, 쉬면서 하는 겁니다. 커피 마셔가면서 예, 옆에서 저 1인 시위 하시는 분에게 제가 그렇게 조언을 드렸습니다. 1인 시위는 네, 쉬어가면서 하는 겁니다. 네, 오늘 1인 시위를 해본 네, 소감은 네, 아주 좋은 날씨다. 1인 시위하기에는. 그리고 1인 시위 이렇게 피켓을 걸어봤을 때에 네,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관심을 거의 주지 않습니다. 네, 못 본 척, 네, 봤어도 못 본 척 그렇게 지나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이 부정선거가 외침으로 보고 네, 전쟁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은 부정선거를 통해서 침략을 당했을 때 못 본 척한다, 네, 나서서 싸우지 않는다 하는 결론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외적들에게 만약에 조언을 해준다 그러면 네, 부정선거를 통해서 침략을 해라. 그렇다면 거의 피를 흘리지 않고 네, 점령을 할 수 있다. 네, 그런 점을 제가 힌트를 드립니다. 자, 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오늘 좀 뭐 길게 제가 중계방송 못해드리고 이 정도로 첫날 그 화살표 위조 투표지를 알리는 1인 시위 네, 마치려고 합니다. 이게 점점 어두워져서 네, 더 이상 있기가 힘들고 여기 대법원의 직원들은 6시 되니까 한 6시 한 10분경에 대규모로 퇴근을 합니다. 그러니까 칼퇴근을 한다는 얘기죠. 네, 좋은 직장 다니고 있습니다. 저는 네, 오후 3시부터 한 6시 반까지 대법원 앞에서 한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네, 1인 시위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내일도 한번 제가 한번 나와보려고 합니다. 9월 14일 대법원 앞에서 현 위치에서 한번 또 한 3시간 반 정도 1인 시위를 해볼 예정입니다. 자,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